섞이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? 그치? 세균. 그 세균은 일단 한번 밟으면 이런 뭐 뾰두리, 뾰두라지가 날 수도 있고, 아니면 어, 나는 피부가 되게 어, 괜찮은 피부였는데 갑자기 막 뭐 하나씩 오, 올라오고 간지럽고 그러면 긁잖아. 그러면 이제 피부 트러블이 나겠지? 나는 정상 피부였는데 그런 화장품을 같이 쓰면서 내 피부가 예민해질 수가 있어. 특히 성장기 때는 더더더. 그래서 친구들하고 되도록이면 안 쓰는 게 좋고, 만약에 썼을 경우에는 클렌징을 중요시하게 써요. 클렌징 어떻게 해?
한 그냥 한 번 일 차로 눈이나 입술 같은 데를 지우고 그 다음에 폼 클렌징 한 두 번?
음, 음, 포인트, 포인트로 지우고. 음, 그래서 딱 클렌징 하고 났을 때, 세안하고 났을 때 느낌은 피부가 많이 당겨? 아니면 당기는 건 없을까? 저 어려서 당기는 거는 모를 것 같은데 잘.
아니 근데 가끔씩 땡길 때도 있어.
어느 부분이?
볼?
볼? 그쵸. 폼 클렌징도 시중에 나와 있는 것도 좋은 것도 많지만 정석은 포인트를 지우고 우리 클렌징 크림으로 지우고 그 다음에 폼 클렌징으로 지우는 건데, 우리 클렌징 크림이 오일도 있고 로션 타입도 있고 그리고 뭐 다른 뭐 겔 타입도 있고 이런데, 나한테 맞는 그 타입을 찾으셔, 찾아야 돼, 예린이가. 음, 좀, 음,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수부지라고 하지, 수분 부족, 어, 이라서 수분의 형태에 맞는 있는 밤 타입을 좋아해.
음.
일반 오일, 그러니까 크림 타입은 너무 세안했을 때 힘들고 너무 뻑뻑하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힘들어. <laughs> 그런 건 작게 얘기해서. <laughs> 그래서 음, 밤 타입을 선생님은 참 좋아하는데, 근데 지성인 사람들은 기름이 막 자글자글 이러는데 밤 타입이나 오일 쓰면 안 되겠지. 예린이가 이제 음, 지금은 어리지만 좀 차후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나이를 이제 먹고 이렇게 한 살 한 살 받게 되면 내 피부에 대한 이제 고, 이제 고민도 생길 수도 있고 이제 타 피부 타입을 알게 되는데, 여름 같은 경우에는 기름들이 많이 생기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환절기 때나 이럴 때는 건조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화장품 같은 경우에, 화장품 같은 경우는 하나를 써서 사계절을 쓰는 게 아니라 여름과 겨울과 환절기 때 산, 쓰는 제품이 다 달라요. 그래서 뭐 세트로 우리 많이 사잖아. 스킨, 로션, 세럼 이렇게 있는 영양크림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따로 사서, 어, 나 오늘 자고 일어나는데 좀 피곤하고 좀 너무 건조해. 그러면 건조할 때 좋은 수분감 있는. 그러니까 저녁에 딱 너 좀 피곤한데 피부가 좀 칙칙해. 그러면 이제 보습감 있는 걸 좀 써주고 이런 게 좀 필요해. 그런 것 필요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클렌징. 클렌징은 이제 포인트를 지우는 것도 종류가 많겠지만 오일층 있는 거, 뭐, 근데 오일층은 눈은 얼굴에서 제일 얇고 민감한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그 액체가 들어가서 눈이 따가움이 발생해. 그러면 눈 안구에도 안 좋겠지? 특히나 안경을 쓰고 있으면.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여러 제품을 좀 써보고, 어, 나는 이게 좀 안 맞는 것 같아. 그러면 그건 과감하게 버려. 좋다고 해서, 친구들이 좋다 해서 그걸 따라 쓰면 안 돼. 예린이는 소중하니까. <laughs> 자, 아, 그러면 볼까? 아이브로우 색깔 그레이 브라운. 이거는 추천받아서 산 거야? 아니면 예린이가 골라?
그나마 제일 맞는 게 이거더라고.
이제
검은색은 너무 더워.
검정색이 어울리는 한국인 사람들은 별로 없어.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노란 피부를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
오,
뭔가 있어 보여? <laughs>
뭔가 이렇게 시작하는 거.
제품 보면 이렇게 양, 양에 있는 그 타입을 선택하는 게 좀 좋아. 한 가지 타입보다는 이제 믹스해서. 그리고 일단 눈썹 그리는 걸 제일 어려워하는데 눈썹은 처음부터 펜슬로 그리면 망하기 쉬워. 그치? 아무리 옅게 발라도 여기는 진하고 여기는 있고 여기는 좀 비있고 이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디자인을 잡아봐. 뭐 일자 디자인도 있고 라운드 디자인도 있고 이제 해보고 싶은 디자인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 컬러랑 잘 어울리는 이제 명도랑 이제 채도가 비슷한 무펄로 된 아이섀도우 이용해서 먼저 펴, 전체적으로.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 좀 섬세한 부분 펜슬로 다시. 그러면 이렇게 진한 그 효과는 그 짱구 눈썹이라 하지? 그런 거는 <laughs> 변할 수 있어.
네.
자, 그러면 일단은 근데 예린이 같은 경우에.